요즘에 신재생에너지 아주 각광을 받고 있죠. 신재생에너지의 핵심은 다름이 아니라 전력 생산이라고 생각됩니다. 더 많은 자동차들이 전기를 사용해서 달리니까 전기차 보급과 함께 그만큼 전기를 생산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신재생에너지가 풍력이며 원자력이며 뭐 신재생에너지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생산된 전기를 어디에다가 공급을 해야 될까요? 도시로 공급을 해야죠. 뭐 전기차가 뭐 시골 바닥에서 뭐 달리는 게 몇 개나 있겠습니까? 대도시에서 달리니까. 그러니까 전력의 생산만큼이나 중요한 게 송전이겠죠. 송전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이런 전력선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전선이죠, 전선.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의 시대에는 전선이 부각될 수 있다라는 게 당연한 이야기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국은 전선인데요. 전선 뭘로 만드나요? 당연히 구리로 만들죠. 카파. 구리로 만드니까 구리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을까, 올라가고 있네요. 2002년에 파운드당 1불도 안 되고 0.62불이었는데 이거 뭐 미친 듯이 올라가고 뭐 지금은 파운드당 3.8불이 됐죠. 전기의 시대, 송전, 전력선, 그리고 구리 다 일맥상통하는 얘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선 만드는 회사들 뭐 이제 장기적으로 테마가 잡힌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라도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은 신재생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신재생 에너지 뭐 만들어갖고 전라도에서 얼마나 많이 쓰겠습니까? 그거를 뭐 수도권으로 송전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한전 개고생 고생 개고생하고 있으니까 돈도 없죠. 그러니까는 송전 시장을 민간에 개방한다고 한다. 그러니까 더 그 송전 시장이 부활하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럴 때 관심 가져줄 많은 전선 회사들이 있지만 완전히 고생고생 개고생만 하고 있는 대원전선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거 어떨까요? 지금 또 이게 지켜줄 자리만 지켜준다면 거의 바닥권인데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1988년에 주식시장에 데뷔를 해서 뭐 큰 거 해먹지 않았으니까 크게, 그리고 지금 바닥권에 있으니까 이런 대원전선에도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2015년 이후에 8년간 매출액 거동 작년 거 보면은 거의 4천억에서 3천억 사이를 오고 가다가 작년에 5,600억까지 그래도 조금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은 떼돈을 벌고 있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송전시장 개방된다고, 그리고 전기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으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개잡주처럼 보이는데 1,000원밖에 안 돼, 1,000원, 1,200원 정도 하고 있는데 동전주로 전락을 할지 아니면 다시 부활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원전선 1분기 실적도 나왔는데요. 1224억 했네요. 크게 무섭게 아직까지는 무섭게 떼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돈을 벌고 있으니까 그냥 관심은 가져집니다. 돈을 조금이나마 벌고 있기 때문에 부채율은 조금 벌고 있지만 화끈하게 못 버니까 부채율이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시총이 약 1,000억밖에 안 되고 오랫동안 1988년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는 거는 죽지 않고 살아남는 법을 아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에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저는 21년에 요 대원전선으로 멋모르고 샀다가 약간 돈을 벌어본 기억이 있어서 더 애정이 가는 종목인데요. 21년 6월이었네요. 21년 6월에 대원전선으로다가 53% 한번 또 그때 테마주로다가 확 오를 때 한번 먹고, 또 대원전선은 재밌는 게 대원전선 우선주도 있기 때문에 대원전선 이게 6월 9일이었는데 21년 6월 9일 날 대원전선으로 한 50% 먹고, 많이 못 먹었죠. 그때 좀 늦게 들어가갖고. 그래도 생각을 해보니까 본주가 오르면 우선주도 오르겠구나라는 생각에 요거 50% 먹고 바로 그냥 대원전선 우선주로 갈아타갖고, 야, 그때 제 운이 좋았네요. 100% 먹었네요. 아직 대원전선 지금 현재 거의 바닥권에서 동전주로 갈지 아니면 부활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더 갈 수 있을, 전기의 시대, 송전의 시대, 전선은 반드시 필요한 테마이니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원전선도 사고 대원전선 우선주도 조금씩 사면 그래도 점잖게 웃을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신재생에너지 결국은 전선으로 공급된다. 전선계의 고인물이라고 할까요? 오랫동안 살아남은 대원전선 관심이 가져집니다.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저희 유튜브 채널 도와주세요. 형님 누님들. 감사합니다.